한국의 경영자상. 한국의 경영자상은 국가 경제적으로 막중한 역할에도 불구하고 합당한 평가를 받지 못했던 기업가와 경영자들에게 기업 경영에 의욕과 보람을 주기 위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한국능률협회가 제정한 순수 민간주도의 경영자상으로 지난 오십육 년간의 역사를 거치면서 우리 경제발전의 흐름을 주도해온 기라성 같은 백오십일 명의 역대 수상자들을 배출함으로써 명실공히 대한민국 최고의 경영자 명예의 전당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오십사 회 한국의 경영자상 제정 취지. 한국 경제발전에 공적을 남긴 경영자를 매년 선정하는 한국의 경영자상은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사회에 뜻있는 인사들에 의하여 한국능률협회에서 제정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근대화 목표가 제 국민의 부를 도모하고 나아가서 한국 경제의 새로운 좌표를 설정하는 것에 있다면 이 실현을 위한 기업인의 노력은 정당한 평가를 받아야 한다는 것이 참여 인사들의 신념이었으며, 한국 경영자의 자주적 슬기와 한국 기업의 독자적 경영 실천 이념을 모아 기업의 국제화와 경영의 세계화를 한국적인 양식으로 발전시켜 나가자는데 본상의 제정 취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경영자상 수상자는 경제계, 관계, 학계, 역대 수상자, 한국능률협회 육백여 회원사로 구성된 추천인단으로부터 추천을 받은 후보자들을 경영이념, 경영능력, 사회공헌 항목으로 나누어 엄정한 심사를 통해 선정했습니다. 세계 속에 한국 경제의 위치가 날로 새롭게 부상되고 있는 오늘의 현실에서 한국의 경영자상은 국내적으로는 물론 범세계적으로 영예로운 시상제도로 확대, 발전되어 나갈 것입니다. 끊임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굳건히 지켜온 이들이 있습니다. 올바른 가치관과 혁신의 리더십을 통해 참경영의 길을 걸어오며 늘 변화의 선두에서 대한민국 경제 위상을 높여온 이들이 있어 대한민국 경제는 더 높게 도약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경영자상 수상자 김웅기 글로벌 세아그룹 회장. 오백만 원 종잣돈으로 시작한 의류무역회사를 삼십팔 년 만에 육조 원 매출의 대기업 그룹으로 키워낸 김웅기 회장. 기업은 매 순간 끊임없이 성장하지 않으면 실패라는 경영 철학을 토대로 천구백팔십육 년 창업한 모회사 세아상역은 업계에서 가장 먼저 해외 생산기지를 수직 계열화하며 트렌드를 선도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선 원단 생산 회사를, 코스타리카에선 원사 생산 업체를 설립하며 원사에서부터 원단, 봉제, 포장까지 의류 생산 전 과정을 책임질 수 있는 수직 계열화 시스템을 구축하며 세아상역을 세계 일 위 의류 제조기업으로 이끌었습니다. 도전하지 않는 자는 썩는다는 소신대로 세계 일 위 의류 제조기업 설립에 멈추지 않고 국내 최대 규모의 골판지 전문기업 태림을 인수, 포장 제지업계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해외 건설 명가 쌍용건설을 인수하여 그동안 축적한 글로벌 네트워크와의 시너지를 본격적으로 창출하며 그룹의 지속 성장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갖췄습니다. 또한 지구 반대편 최빈국 아이티에 과감히 투자하여 일자리를 창출하고 세아학교를 설립하여 사업과 교육으로 전세계 발전에 기여하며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인이 되었습니다. To help people experience the best of life 라는 그룹의 미션을 토대로 세아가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과 그룹에 종사하는 임직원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위해 정진하는 김웅기 회장. 멈추지 않는 그의 도전과 열정으로 글로벌 세아그룹은 인류의 삶에 매 순간 최고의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한국의 경영자상.